안녕하세요, 인리솜씨입니다. 오늘은 이 친구, 예, 선을 땄고요. 어, 여기에 연지를 약간 입혔습니다. 그리고 연지 여기 선을 조금 쳐야 되고요. 흰색을 따는데 영상을 사실 찍었어요. 흰색을 따는 영상을 찍었는데 한 시간이 넘는 거예요. 한 시간이 넘어가지고 아유, 여러분들 시간을 뺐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그 영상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조금 음, 간략하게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만 예, 하고, 한 시간 넘게 따고 있더라고요. 너무 오래 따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요 색깔, 아, 색깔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요걸 안 그리고 계실 거고 색이 음, 각자 다 다르겠지만 그래도 쓴 색, 여기에 지금 선색을 한번 보시면 선색이고요. 이 지금 연지예요. 연지가 이렇게 꾸질꾸질해졌어요. 왜 그러냐면 연지에다가 호분을 살짝 탑니다. 호분을 흰색 호분을 살짝 타고요. 그리고 요 바닥지, 지금 여기는 먹도 보이고 브라운도 보이잖아요. 그 색도 좀 섞었어요. 그래야 그림이 여기서 이제 선색이 어, 뜨지 않아요. 확 떠가지고 이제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색을 섞어서 여기 위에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럴 때는 먹대자로 이렇게 선을 땄잖아요. 먹대자를 여기다가 넣어 주시는 게 선색을 뜨지 않게 만들어요. 되게 중요한 기준입니다. 먹대자가 그 선색이었기, 기존의 선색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색깔입니다. 먹 플러스 대자요. 자, 그리고 여기 흰색 선은 뭘로 땄냐 그러면 이 꾸질꾸질한 친구로 땄습니다. 이 꾸질꾸질한 친구. 이 친구는 무슨 색이냐 물어보신다면 이렇게 보시면 완전 회색 같은 거죠. 회색이지만 이거 베이지, 베이지, 완전 베이지입니다. 베이지인데 이 베이지를 왜 베이지를 잡냐, 이 출처가 뭐냐, 이 근, 근원이 뭐냐, 근, 이걸 선택한 이유가 뭐냐 물으신다면 요 색 있죠. 요, 여기, 여기, 요 속바림을 안 했습니다. 실은 속바림 안 해가지고 속바림 위치 색깔, 속 위치 색깔이 요 색입니다. 그 색을 그러면은 만들어야 되죠. 어떻게 해요? 흰색을 넣어요. 일단 베이지니까 흰색 넣어요. 그리고 요 색깔, 종이 색깔 넣어요. 그러면 나와요. 그건 쉽게 나와요, 생각보다. 종이 색깔 이 문제죠. 종이색은 실은 여기는 거의 먹대자예요. 그리고 어, 조금 붉은 종이 자체에 붉은 기운이 약간 있기 때문에 연지도 살짝 넣으면 돼요. 베이지에 연지가 살짝 들어간 거지 연지빛이 막 올라오진 않습니다. 근데 약간 붉은빛이 올라가도 그림 안에서 꽂히니까 어, 잘 어울릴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요것도 남았네요. 요 색은 무슨 색이냐 하면 여기, 여기 중앙 잎맥이 불분명한 거랑 선들이 정리가 안 된 부분들을 잡기 위해서 여기 선색을 좀 잡아 놓은 거고요. 선을 따다 말다 했어요. 그래서 덜 된 부분도 있고 다 된 부분도 있고, 근데 봐가면서 눈에 이제 띄는 때마다 작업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선을 하실 때는 항상 잡으시면 되고, 요, 요것도 그럼 땄어요. 미리 지금 따놓은 거고, 따놓은 거고요. 요런 부분에 선이 조금 정리가 안 됐다 하시면 요런 데 정리, 여기 앞쪽에 요런 데만 한쪽만 조금씩 하고 이쪽도 위쪽도 조금만 요런 데 조금 조금씩만 제가 가미해 주는 거죠. 엄청 열심히 선을 다 따주진 않아요. 그러면 답답해지거든요. 지금의 섬세하고 여리여리하고 끝이 이렇게 살랑거리면서 이렇게 막 이 끝이 막 이렇게 어떻게 웨이브로 쫙 빠지는, 예, 그런 끝이 막 뾰족하게 흩날리는 느낌들이 사라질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어, 선을 이렇게 다 따시는 것은 저는 이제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어, 화실에서도 오셔서 굳이 하고 싶어 하시면 조금 날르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꼭 말 안 듣는 분들 계시거든요. 다 따요. 다 따고는 후회해요. 한 번도 후회하지 않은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그 웬만하면 그렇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하고 싶어도 질문만 백 번 해요. 질문만 백 번 하고 하면 어떨까요? 하면 어떨까요? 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저 그냥 하라고 하거든요. 하세요. 해보세요. 그러면 본인이 했다, 해서 후회한 적 있잖아요. 하진 않아요. 근데 하는 내내 하면 어떨까요? 하고 다 하고 나서 하면 어떨까요? 라고 질문하신 분도 계셨어요. 질문을 끝까지 하더라고요. 하라고 했거든요. 그래도 그 이제 한편으로는 본인은 하고 싶은데 저를 신뢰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한번 당해봤으니까. 당해봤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잘 안 하시고, 그래도 몇 차례 이 테두리를 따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그게 실은 민화에서 그렇게 여기 선 테두리를 많이 따잖아요. 딴 데서 많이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많이들 하시기 때문에 해도 되는데, 그게 그 화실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색, 제가 잡아주는 색하고 분위기하고 전반에 톤이 안 맞으니까 본인이 그게 어색해서 하고 나서 보통 후회하셔요.
그랬어요. 그러면 또 뭐 끝에다가 다시 뭐 색을 발라드린다거나 또 해결해 드려야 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딴 데서 민화, 민화 작업하실 때 그 ip사귀 테두리 많이 땁니다. 따셔도 돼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분위기 안 날 거다. 분위기 안 난, 안 난다. 예, 분위기 안 난다. 예, 그 얘기를 막 돌려서 하고 싶었던 거예요. 예, 분위기 안 납니다. 테두리 따놓으면. 분위기를 내고 싶으신 분들은 그걸 포기하셔야 돼요. 우리 여기 선도 좀 따야 되려나 싶어서 제가 고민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 선을 이렇게 딸 거면 저는 흰색을 할 것 같고요. 흰색 한번 하고 참 가봐야겠네요. 테스트. 벌벌벌 떨면서 출렁출렁 출렁출렁. 지금 바인더 안 넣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바인더 꽉 넣었는데 안 넣었고요. 아, 별로네요. 여기는 비워둬야겠습니다. 아, 비워두는 게 훨씬 좋겠네요. 아유, 예, 수고 벌었습니다. 아유, thank you네요. Thank you. Thank you입니다. 이런데 불분명해진 데 있죠? 한번 보실래요? 확대해 봐드려요. 이걸 하다 보면요, 요런 데가 약간 뭉개지거든요. 색을 칠하다 보니까. 그러면 요런 데다가 창, 창 하고 사라지셔야 돼요. 자꾸 등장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어, 요런 부분만 탁 맵시 있게 주, 슬쩍슬쩍 부분 부분만 맵시 있게 잡아주시고, 다 테두리를 다 따지 않아요. 이 끝까지 제가 안 땄죠. 필요한 부분, 주, 부분만 요만큼, 요만큼만. 예. 요렇게 조금씩만 해주고, 끊겼으면 여기도 조금만, 예, 살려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씩 띄어놔야, 저 이런데 띄어놓은 거 보이실까요? 일부러 약간씩 띄어놔요. 이렇게 띄어놓으면 또 그 선맛이 생겨요. 동양화 특유의 선맛. 그래서 저는 요걸 약간 써먹죠. 예. 그리고 요런 부분이 실은, 어, 작가의, 전 뭐 예술가는 안 할 거지만, 예, 작가의 특성으로 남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들도 그림 전반 안에서, 어, 분위기를 제공하고 그 특유의 맛을, 그 성향들을 드러내는 거죠. 요런 데는 제가 잡습니다. 얘가 이렇게 하다 끝이 불분명해졌잖아요. 얘랑 얘랑 이렇게 만나면서 더 해졌거든요. 이럴 땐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훨씬, 예, 예, 여기 명확해지고 좋다는 거죠. 요런 데도 조금 이렇게 하고 날아가요. 다 안 챙겨주고.
여기는 예, 색이 희끗해지고 한 데들은 해주고요. 특히 그런 데가 같은 색끼리 문질러 될 때 이렇게 희끗해지면 사라지거든요. 그럴 때는 조금 보강을 해주시면 날렸죠. 이렇게 날리죠. 날리죠. 예, 이렇게 해서 날려주는 거죠. 창, 창, 창. 예, 날려주고, 그래서 보강해주고, 이런 데도 불분명해졌으니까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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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음, 요거 좀 휘었네요. 휘었으면 요것도 같이 휘어주고, 이런 식으로 좀 살려주고요. 하면 좋겠습니다. 음, 그게 어렵죠. 사실 어디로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제일 어렵죠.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맵시를 잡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사실 그 맵시 잡는 게 어려워서 그래요. 이 한 끗, 한 끗 잘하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리고 과하면 이상해지니까 그 부분도 또 있고요. 그죠? 그런 게 있으니까 아마도 그 이제 조금 건드려서 예쁘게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자, 호분이고요. 이제 뭐 할 거냐면, 신났어요. 이제 제일 신날 때. 이때 제일 막 두근두근거립니다. 사실 조금 더 만질 거예요. 영상 촬영 끝나면 조금 더 만질 거지만 제일 두근두근거리는 시간. 얘를 막 화심을 찍을 겁니다. 화심을 찍어 볼게요. 자, 바인더. 바인더를 두 방울 넣을게요. 찐득하게 쓸 거거든요. 찐득하게 쓸 거고, 이번 바, 이제 이번 이 호분 색깔로는 위치 잡기를 합니다. 위치 잡기. 이렇게 한번 잡아 볼게요. 소심하게 위치 잡고 있으니까 소심하게 잡아요. 하고 요게 화심방입니다. 그러면 이 주변에 있으니까 이 앞을 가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아시겠죠? 이쪽으로 해서 요 틈새로 나올 거예요. 틈새로. 요 뒤쪽으로 좀 있을 거라는 겁니다. 붓이 빵실해졌네. 빵실해지면 끝이 뾰족하지 않, 안 모여요. 이렇게 잡았어요. 계획을, 저는 계획형 인간이니까 <laughs> 제 친구가 웃을 겁니다. 제가 즉흥성이 강해요. 그래서 계획성이 없어요. 사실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예, 부지런함으로 커버하죠. 그 즉흥성을 부지런으로 커버합니다. 열심으로 커버합니다. 자, 이렇게 돌리고 화심이 이번엔 동그란 거 할 거예요. 항상 그러진 않은데 제가 길쭉한 것도 하고 동그란 것도 하거든요. 특히 공필화는 조금 맵시가 있으니까 아주 동그란 거 이렇게 민화처럼 동그랗게만 하고 점 동글동글 점 찍고 끝내진 않아요. 그림 자체가 섬세하니까. 이렇게 해놓고 위치 잡았어요. 이 붓은 오늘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빵실해 가지고 도움이 안 되니까 매우 얇은 그 이제 좀 짧은 붓, 얘가 아까 이걸 쓸 걸 그랬어요. 이걸 딴 걸로 하다가 힘들었어요. 짧은 붓이요. 이게 쉽습니다. 저, 제가 해보니까 짧고 끝이 뾰족한 이 인장붓이 요거 확실히 선이 얇게 나와요. 뚱뚱한 붓과 그 길고 뚱뚱한 그 호수가 높은, 예, 호수가 높은 그 붓보다는 얘가 확실히 되고요. 그러면 얘가 여기 화심방이 있으니까 이 뒤로 있는 애들은 여기서 끝내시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끝낼 거예요. 끝내요. 끝내고, 에이. 아니, 직선 나왔어요. 직선 싫어합니다. 곡선 쓰세요. 곡선. 여기서 딱 찍어서 곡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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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선. 이렇게 곡선. 자, 어, 너무 얇다. 너무 얇으네요. 조금 더 두껍게. 너무, 너무 얇으면요, 그 그림에 그게 효과가 잘 안 나요. 효과가 잘 안 나요. 효과가 떨어져요. 빨리 치니까 너무 얇게 나옵니다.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하면 선이 조금 물감이 묻으면서, 네, 이렇게 할 거고, 이렇게. 자, 이제 또 이쪽으로 곡선 빼는 거예요. 곡선 이쪽으로 이렇게. 잘 안 나오네요. 물 좀 찍고, 너무 안 나와서 물 좀 찍고, 한 번 더 뚜렷하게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됐고, 그러고 보니 너무, 어휴, 너무 적어요. 적게 했습니다. 그리고 위치 잡았죠. 이 위치 주변으로 하면 돼요. 제가 얘가 동그라니까 귀엽긴 한데 조금 그 우아함이 떨어져서 좀 길쭉한 걸 바꿀게요. 갑자기 엎으면 되니까 크고 길쭉하게 바꿀게요. 이쪽으로 바꿀게요. 됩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죠? 이렇게 바꿀게요.
여기 하는 게 떠 있네. 이렇게 뜨고, 네, 요렇게. 어, 근데 얘가 더 잘 어울리네요. 그죠? 화려하게 생겨가지고. 그렇고요. 음, 약간 귀여운 느낌으로 유지하시려면 아까처럼 동그란 거에다가 이렇게 끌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찍고 조금 화려하게 이제 박 많이 들어갈게요. 저는. 하고 막 밖으로도 막 삐져도 나가. 이렇게 방향이, 방향이 이렇게만 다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있는 것 중에 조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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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져나가는 것도 있으면 좋아요. 얘도 이쪽으로 뒤로 뒤로 누웠죠. 이렇게 안으로 안 굽고 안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이쪽에 틈새도 들어가고 조금 틈새도 있고 틈새도 있으면 되고요. 선을 또, 또 집어넣을게요. 잡아놓고 그러니 홍시 붕붕 떠 있는 애들은 잡아놓고 그냥 연결되어 보이는 애들은 무시하시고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이쪽 밑에서 요, 요, 요 밑에서 난 거예요. 하고 화심 찍, 요런 화심은, 화심은 잘 없죠. 그 민화에서는 잘 안 보이는 화심이다. 그죠? 이렇게 이었습니다. 음, 엄청 이쁘네요. 화려하죠. 흰색에 흰색 올라가도 이렇게 화려합니다. 화심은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화려하게 하나만 탁 남겨줘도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하고 싶으면 이, 이제 크기를 더 키우지 마시고요. <laughs> 크기 키우다가 저 이제 망한 적 많습니다. 이제 더, 더 많이 한다고 크기를 키우고 싶어 하는데 이 안쪽으로 조금 더 키우세요. 안쪽으로 더 넣는 거예요. 이 안쪽으로. 그래야 빽빽하게 보이고, 막 이게 산발에서 딴 데로 막 나가면 이제 커진다고. 그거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해봤지만 많이 망쳐봤습니다. 그래서 화심에서. 화심이 이게 기회가, 작업할 기회가 적거든요. 자주 오는 게 아니에요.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화심이 아닙니다. 어떤 친구들은 화심 자체가 없고요. 없고요. 화심 없이 끝나는 꽃들이 많아요. 그 가려졌다거나 하면. 그러면 이제 화심을 할 연습할 그게 많지 않으니까 화심에서 늘 두근두근거리면서 막 아, 신난다 막 하면서 막 어, 화려한 거 좋다고 이제 커지는 거죠. 커지면 웃겨집니다. 그래서 많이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제가.
이 날이면 날마다 오면 이게 연습 많이 할 것인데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제가 아까에서 더 크게 하진 않고 개수만 많이 했어요. 그래서 빼곡하게 채웠다고 보시면 돼요. 전반 안에서 자꾸 이렇게 더 벌, 벌리, 이를 벌리지 마세요. 벌, 벌려, 벌려서 하지 않으시고 그 안에서 더 밀도 있게 채워주시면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 화심이 커봤자 거기서 거길 텐데 생각해보면 그죠? 너무 커지긴 어려울 거잖아요. 화심이 꽃이 아닌 이상 막 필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한계가 있는데 자꾸 그렇게 하고 싶다는 거죠. 그 더 넣고 싶은 마음에 커진다는 거예요. 그 부분만 조금 신경 쓰시면 저처럼 이제 슬픔을, 저의 슬픔을 이제 덜 겪으실 수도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제가 이번에 요거 황이랑 주황 섞었고요. 기본적으로 제 붓에 호분이 묻어 있는 상태였어요. 호분이 묻어 있는 상태. 그럼 호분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새붓 쓰시는 분들. 매번 새붓 그, 그 있잖아요. 납작붓, 숫자 납작붓 브러쉬 가지고 그거 씻어 쓰시는 분들은 음, 호분 또 넣으셔야 되는 거예요. 호분, 황, 주황이에요. 황에 왜 주황을 넣었어요? 할 수 있는데 황만 하면요 잘 안 보여요. 노란색이 약해 가지고. 지금 마르는 동안 지금 계속 제가 이제 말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만지고 싶은데 분명히 덜 말랐어요. 덜 말랐는데도 만지고 싶은 거죠. 이번에도 이렇게 제가 넣을 거고, 이 끝에 있죠. 흰색 이 뒤쪽 이 흰색 라인 아닌 쪽으로 제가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한 번만에 안 하고 여러 번 툭툭 누르니까 알이 좀 커지죠. 이 화심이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꾹꾹 눌러요. 한 번만에 탁 하고 오면요, 그렇게 그 좀 작아요. 작으면 자꾸 계란 후라이처럼, 아유 예뻐라. 예, 계란 후라이 되는 수가 있으니까 그러지 마시고 조금 알이 좀 크게, 노란색이 좀 크게 해주시면 좋아요. 예, 그리고 정확하게 그 자리에 하냐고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정확하게 그 자리에 안 해도 돼요. 약간 삐살이가 나면요, 삐꾸 흰색이랑 삐, 삐, 삐져나가면 안 맞으면 그대로 또 능숙하게 막 툭툭 친 느낌이 나요. 우리 절대 툭툭 안 치잖아. 그런데 한 번만 툭툭 쳐서 막 이렇게 한 그 고수 느낌이 납니다. 고수. 오다 주었다 이런 거. 별로 관심 없는데 난 잘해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게 나니까 조금 너무 정확하게 하지 마세요.
정확하게 하면, 예, 정확한 느낌이 나니까 조금 그 덜, 예, 고수 느낌이 덜 납니다. 고수가 아니라도 고수인 척을 계속해야 고수가 됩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화심을 찍어서 제가 이 그림을 끝냈습니다. 사실 덜 끝냈어요. 이렇게 해서 끝낼 거라고 미리 알려드리는 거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음, 이렇게 화심을 정리했어요. 하고 나니까 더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더 해도 되겠네요. 전반 안에서, 이 그림 전반 안에서 이렇게 하고요. 조금 호분을 조금 타가지고, 이제 호분 조금 탈게요. 있는 색에다가 그대로 호분을 타가지고 조금 몇 개만 조금 그냥 이 사이사이 넣는 거예요. 이제 와서 커지면 안 돼요. 이제 와서 커지기 없게. 좀 짜잘한 거 있죠? 짜잘한 거. 이제 와서 큰 거 말고. 예. 이러면 꽃가루가 막 날리는 느낌이 좀 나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 넣었습니다. 제가. 네, 아, 네, 자잘한 것 때문에 더 자연스러워졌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가까이서 짜잘한 애들 보이시죠? 요 작은 거, 작은 것 때문에 좀 더 분위기가 풍성해지죠. 원래 그 저런 데도 어른들만 있는데 애들이 있으면 정신은 없지만 조금 뭐 산만할 수밖에 없지만 좀 다복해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작은 애들이 전반의 분위기에 그런 풍성함을 제공해 줍니다. 네, 더 섬세해 보이고 깨알 같은 것이 들어가면서 깨알보다 더 작습니다. 네. 진짜 깨알보다 더 작은 애들이 들어가면서 섬세해졌습니다. 이렇게 하고 전반을 한번 부-, 이렇게 볼게요. 자, 화병에 저거는 안 따나요? 라고 말씀하시면 이제 안 따려고요. 흰색을 아까 해봤는데 효과가 이제 오히려 그림이 답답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안 하기로 했고요. 선은 그대로 노출한 상태로 약간, 음, 분위기 이대로, 어, 끝내버리려고 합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음, 전반 안에서 과정을 다 보여드렸고요. 저는 여기를 정리하고 제 눈에 거슬리는 이런 애들을 조금, 어, 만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이제 앞으로, 어, 인스타에 사진으로 올라가지 않는 이상, 예. 아, 인스타는 사진 조금 그게 정확하게 올라가고요. 유튜브는 게시글에 제가 이제 완성본을 올려도요, 사진이 너무 이렇게 작은 용량만 올려야 돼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별로 안 올리게 되더라고요. 네. 유튜브 말고 인스타 가시면 오히려 사진을 더 거기선 더 잘 보실 수 있습니다. 완성본들은 제가 완성이 완전히 되면 인스타에 올릴 예정입니다. 그럼 요, 요 그림도 함께 해주셔서 이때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그림으로 또 만나요.